함숫값 두 번째입니다. 자, 우리가 전 시간에는 fx가 x에 대한 식일 때를 봤는데요. 이번에는 이제 fx가 식이 아닌 조건에 대해서 말하고 있을 때 그때 해결 방법에 대해서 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수학적인 방법은 똑같은데요. 문제를 통해서 자세하게 바로 살펴보도록 하지요. 자, fx가 뭐라고 그랬냐면 x 이하의 소수의 개수라고 그랬어요. 자, 이렇게 식으로 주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조건을 줘서 우리가 찾게 하는 방법입니다. 먼저 F9부터 필요로 하고 있죠. 자, F9는 9를 집어넣으면 9 이하의 소수의 개수가 됩니다. 9 이하의 소수의 개수. 여기서 말하는 소수는 1과 자기 자신만을 약수로 갖는 수를 얘기하겠죠. 그래서 9 이하에는 2, 3, 5, 7 총 4개가 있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F13은요. 13 이하의 소수의 개수를 의미합니다. 그러면 이것은 얼마냐면 2, 3, 5, 7, 11, 그 다음에 13까지 포함하겠죠. 이하이기 때문에 총 6개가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구하려는 F9 플러스 F13이라는 것은 바로 4와 6의 합임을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총 10, 정답은 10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네요. 도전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X와 12의 최대 공약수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F16이라는 것은 결국은 뭘 뜻하느냐? 16과 12의 최대 공약수를 구하여라. 이렇게 묻고 있다라는 얘기죠. 자, 최대 공약수는 얼마가 될까요? 16과 12의 최대 공약수는 4가 들어가고 4, 4, 16, 4, 3, 12. 자, 서로 소죠? 그러니까 이것이 최대 공약수란 뜻이죠. 정답은 4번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도전 문제. 정의가 어떻게 되냐면 fx는 x%의 소금물 ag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이라고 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자, F10이 5라고 했습니다. F10이 5다. 자, 이것을 저기에다 그대로 대입을 해볼 거예요. 그러면 F10이라는 건 뭐냐면 10%의 소금물 Ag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 그것이 바로 5가 되더라 라는 뜻이죠. 자, 이걸 가지고 문제를 다뤄줘야 되겠습니다. 10%의 소금물 Ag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 이란 뜻이에요. 그러면 100분의 10% 곱하기 A, 이것이 5다 이런 뜻이 되겠죠. 자, 여기서 A를 구해주시면 바로 A는 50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네요. 정답은 1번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